안녕하세요. 예, 저는 구리사회복지관 민요 강사 이희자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아주 반갑습니다. 저 얼굴 기억해 주시면 아주 제가 그냥 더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힘드시죠? 제 얼굴 보시고 웃으세요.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즐겁게 민요 부르면서 그동안 쌓이셨던 스트레스 다 날려버리세요. 뭐 잘하든 못하든 상관없어요. 소리 버럭버럭 질러가며 저도 마찬가지예요. 스트레스 많이 받는데요. 그냥 버럭버럭 질르세요. 아셨죠? 자, 그래서 해주아리랑 준비했고요. 같이 예, 열심히 불러주시면 아마 스트레스 쫙 풀리실 거예요. 자, 그래서 어, 해주아리랑은 우리 민요 어, 전통 아리랑보다 조금 더 경쾌하게, 예, 기분 좋게 아주 배를 이렇게 움직여 가면서 운동하시면서 불러주시면 예, 아주 잘 될 거예요. 자, 장단은 아리랑 장단, 세마치 장단. 양손을 세 번 마주치는 장단이 세마치 장단이에요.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어렵지만 굉장히 쉽다고 생각하면 세 번, 하나, 둘, 셋. 양손을 마주치시면 돼요. 자, 같이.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아리아리 얼쑤 아라리요 아리랑 얼씨구 노다가세. 아리랑 고개는 웬 고갠가 넘어갈 적 넘어올 적 눈물이 난다. 아리아리 얼쑤 아라리요 아리랑 얼씨구 노다가세. 저기 가는 저 아가씨 눈매를 보소. 겉눈을 감고서 속눈만 떴네. 아리아리 얼쑤 아라리요 아리랑 얼씨구 노다가세. 뒷동산 진달래 만다라고 서쪽 다 새소리 풍년이라네. 아리아리 얼쑤 아라리요 아리랑 얼씨구 노다가세. 시집갈 큰애기 홀로 앉아 여러 가지 궁리에 마음만 타네. 아리아리 얼쑤 아라리요 아리랑 얼씨구 노다가세. 알뜰살뜰 오손도손 약속을 하고 녹두나물 변하듯 싹 돌아졌네. 아리아리 얼쑤 아라리요 아리랑 얼씨구 노다가세. 예, 이렇게 해주아리랑 오 절까지 제가 쭉 불렀어요. 거기에 이제 특히 좋아하는 가사도 있고 또 마음에 쏙 들어오는 가사도 있고. 예, 그래서 요즘엔 결혼식도 마음대로 못하잖아요. 제 가사 네 번에 시집갈 큰애기 홀로 앉아 여러 가지 궁리에 예, 마음만 타네 이런 가사가 있잖아요. 그, 어, 결혼식장에도 마스크를 쓰고 결혼을 한다고 그래요. 참 희귀한 일이죠. 뭐 어쩔 수 없어요. 살다 보면 별일을 다 보잖아요. 그죠? 상상도 못했던 일이 요즘에 우리라고 생각하면, 예, 그죠? 고개를 넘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즐거운 마음으로, 예, 자, 다 같이 어떻게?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까지 숨을 한번 쉬시고 부드럽게 웃으면서, 예, 목청을 다듬어서 소리를 지르신 다음에 호흡을 쉬시면 돼요. 그래서 후렴 한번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은 동그랗게 아, 아, 그죠? 높이시면 더 기분이 좋겠죠? 배를 꼭 조여주시고 아 해보세요. 아, 그죠? 배가 아플 때 어떻게 해요? 정말 배가 아플 때 배꼽에 힘이 들어가죠. 아리 이렇게 입만 바꿔서 발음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예, 열두 장단을 가요. 세마치 장단을 네 번 가시는 거죠. 아리아리 얼쑤 아라리요. 여기까지 오신 다음에 숨을 쉬시면 됩니다. 자, 다 같이 한번, 예, 웃으면서. 그래야 노래가 예쁜 목이 잘 나오거든요. 시작! 아리아리 얼쑤 아라리요. 숨 쉬고 아리랑 얼씨구 노다가세. 예, 이렇게 두 마디로 돼 있어요. 열두 장단이, 예, 열두 장단이 한 마디라고 생각하시면 두 마디로 후렴이 끝난답니다. 짧고 쉽고 경쾌하게. 한 번 더. 얼씨구 아리아리 얼쑤 아라리요.
아리랑 얼씨구 노다가세. 어때요? 배울만 하시죠? 예, 기운 내시고, 아, 이거 이렇게 쉽고, 그죠? 이왕이면 배꼽도 움직이시고, 어깨도 들썩들썩, 온몸을 손끝부터 입, 발끝까지 다 움직이시면 건강에도 좋고, 그죠? 우리 엔돌핀이 팍팍 돌아서 여러분들 아마 입맛도 좋아지실 거예요. 요즘에 입맛 없잖아요. 그죠? 예, 먹어야 산다. 예, 입맛이 돌아야 먹지요. 그죠? 자, 그러면 일 절 들어가겠습니다. 일 절은 아리랑 고개는 웬 고개인가? 넘어갈 적, 넘어올 적, 눈물이 난다. 그죠? 세상 살다 보면 눈물 날 일이 많잖아요. 좋아도 눈물이 나고, 예, 슬퍼도 눈물이 나고, 우리 인생이 감정의 동물이라, 어, 우리 인간이 그렇게 감정 표현을 하면서 살아야 건강에 좋대요. 자, 아리랑 고개는 웬 고갠가, 넘어갈 적 넘어올 적 눈물이 난다. 우리 한번 다같이 아리아리 얼쑤 아라리요, 아리랑 얼씨구 노다가세. 어때요? 일 절 아주 쉽고 재밌죠? 자, 그럼 같은 맥락으로, 예, 아, 이 절은, 예, 이 절도 좀 재밌긴 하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사 절, 시집갈 큰애기 홀로 앉아. 거기까지가 한마디고요. 여러 가지 궁리에 마음만 타네. 그죠? 요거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 시집갈 큰애기 홀로 앉아. 숨쉬고 시작. 시집갈 큰애기 홀로 앉아. 숨 쉰 다음에 여러 가지 궁리에 마음만 타네. 요렇게 해서 사 절, 일 절, 사 절 같이 어, 배워봤는데요. 그냥 줄기차게 부르다 보면 가사를 꼭 외우려고 안 하셔도 그냥 머릿속으로 들어가요. 그죠? 예. 자, 일 절 요 노래는 후렴부터 신나게 부른 다음에 일 절 부르고 그 다음에 이 절 건너뛰고 삼 절 건너뛰고 사 절. 예. 그렇게 해서 제가 처음에는 일, 이, 삼, 사, 오 절을 쭉 불렀잖아요. 그거는 쭉 들으시면 가사가 쏙쏙 들어오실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가르쳐 드리는 거는 조금 어려운 거. 그죠?
시자에서 그냥 시하고 배를 놓으시면 시자가 이쁘게 안 돼요. 이 해서 이빨이 여덟 개가 보일 때까지 씩 웃으면서 시집갈 그네기 홀로 앉아 요렇게 불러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일 절부터 예, 사 절까지 쭉 한 번 더 부르고 다음 곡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숨 쉬고 예, 어깨에 힘 빼시고 배꼽에 힘 탁 주신 다음에 자, 내장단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시작. 아리아리 얼쑤 아라리요 아리랑 얼씨구 너다가세. 일 절 아리랑 고개는 웬 고갠가 넘어갈 적 넘어올 적 눈물이 난다 하시고 아리아리 얼쑤 아라리요 아리랑 얼씨구 너다가세. 이 절 저기 가는 저 아가씨 눈매를 벗어 겉눈을 감고서 속눈만 떴네 하시고 아리아리 얼쑤 아라리요 아리랑 얼씨구 너다가세. 삼 절 뒷동산 진달래 만발하고 서쪽 다 새소리 풍년이라네. 아리아리 얼쑤 아라리요 아리랑 얼씨구 노다가세. 시집갈 큰애기 홀로 앉아 여러 가지 궁리에 마음만 타네. 얼씨구 아리아리 얼쑤 아라리요 아리랑 얼씨구 노다가세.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예, 이렇게 신나게 같은 맥락으로 일, 이, 삼, 사, 오 절까지 불러주시면 해조아리랑 어디 가서 편하게 부르실 수 있어요.
자, 잘 배우시고요. 제가 이제 조금 느리면서 점잖게 부를 수 있는, 여러분들도 우리 민요 사랑하시는 분들 다 알잖아요. 금강산 타령 있어요. 장단은 중머리 장단. 중머리 장단 하면은 예, 조금 더 어, 느리고 좀 무게감 있고 그저 편안하게 부를 수 있는 그런 장단이에요. 어, 호흡은 열두 마디, 아니 열두 장단, 아니 그러니까 열두 박. 그래서 떵, 쿵, 따, 쿵, 다, 따, 쿵, 쿵, 타, 쿵, 다, 따. 이렇게 중머리 장단 들어가면 조금 무게감도 있고 좀 늘어지는 감이 있어서 제가 조금 빠르게, 예, 조금 빠르게 당겨서 박자를 할 테니까 여러분 아시는 분들 같이 불러주시고 한 번 더 같이 찝어드리고 하면서 예, 금강산 일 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머리 장단 한번 들어보세요. 뻥, 쿵, 따, 쿵, 다, 따, 쿵, 쿵, 타, 쿵. 천하명산 어둠메뇨 천하명산 구경갈지 동해 끼고 솟은 산이 일만이천 봉우리가 구름과 같이 버렸으니 금강산이 분명구나. 예, 요렇게 일 절, 어, 일 절이 점잖게 중머리 장단으로 끝나는데요. 금강산 하면 우리나라에선 절경으로 손꼽힌다고 누구나 기억하시잖아요. 갈 수는 없지만 그림으로라도 예, 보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금강산을 눈에 그리면서 한 박자 한 박자 짚어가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중머리 한 장단. 천하명산 어둠에뇨. 여기가 중머리 한 장단이에요. 그래서 어, 숨을 깊게 쉬고 배는 살살 눌러주시고 입은 댈 수 있으면 웃으면서 조금씩 호흡을 내주시면 열두 장단까지 예쁘게 소리를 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천자가 좀 어렵기는 한데 우리 세게 발음할 때 어떻게 쳐 먹어 이렇게 할 때 쳐 할 때 배꼽에 힘 들어가잖아요. 천, 언을 예, 돼지꼬리 두 개를 이렇게 들어 올리시면 이쁘게 나옵니다. 천하명산 천하명산. 예, 이렇게 여기서 배 놓지 마시고 어둠에뇨 이렇게 입을 모아서 오, 여기 한 장단. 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천하명산 어둠메뇨. 이렇게 한 장단 가셨죠? 똑같이 가사만 바꿔서 천하명산 구경갈제. 예, 천하명산 구경갈제가 또 한 장단입니다. 천하명산 어둠메뇨, 천하명산 구경갈제. 이렇게 두 장단 갔고요. 봉에 끼고 솟은산이, 여기서 조금 더 배에 힘을 점점 주시고 목청을 조금 더 조여주시면 됩니다. 봉에 끼고 솟은 산이, 한 장단 세 번, 세 장단 같죠. 그 다음에 일자에서는 이렇게 더 가슴을 조이면서 예, 이 뒤쪽으로 이렇게 끌어올려 주시는 여기가 조금 어렵기는 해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가성을 쓴다 그랬죠. 일만이 여기서 흔들어 올리는 자리, 요 자리만 잘하면 금강산 타령은 아주 매끄럽게 잘 되는 거 아시죠? 예, 그러니까 자, 일 활짝 웃으면서 한 장단 일만 이천 봉우리가 들어가겠습니다. 일만 이천 봉우리가, 예, 요거 한 번 더 어려우니까 다 같이 시작. 일만 이천 봉우리가, 숨쉬고 우예요. 구름같이 버렸으니. 예, 이렇게 또 한 장단. 금강산이 분명구나. 요것도 한 장단이에요. 금강산이 분명구나. 예, 짧은 시간에 배우려면 좀 어렵기는 하지만 자주 들어주시고 자주 불러주시면 노래가 예, 완성됐을 때 그 희열감이 느끼실 거예요. 소리도 배를 꽉 조여서 일만 이천에서 웃으시면서, 자, 다 같이 그러면 예, 일 절 금강산부터 예, 끝나까지 분명 그날까지 예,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어깨 힘 빼시고 쿵, 쿵, 따, 쿵, 따, 따, 쿵, 쿵, 따, 쿵. 시작. 천하명산 어둠 매뇨 숨쉬고 천하명산 구경갈지 숨쉬고 동해 끼고 솟은 산이 숨쉬고 일만일천 봉우리가 숨쉬고 구름같이 버렸으니 숨쉬고 금강산이 분명구나. 예, 어떠셨어요? 예, 여러분들 쭉 들어보시면서 연습하시면 잘 되실 거예요. 웃으면서 예, 이렇게 해서 금강산까지 배워봤습니다. 열심히 하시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합니다. 고맙습니다.